한 달 안에 판결받고 압류까지? 지급명령으로 가능합니다. 판결까지 몇 달 걸린다면서요? 그럼 당장 압류는 못하겠네요? 이런 질문 정말 자주 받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정식 소송 얘기고요. 지급명령으로 가면 얘기가 다릅니다. 지급명령은 민사소송법에서 정한 특별 절차입니다. 변론 없이 서류만으로 판단을 받는 구조죠. 채권자가 청구서를 제출하면 법원은 내용만 보고 채무자에게 지급명령 결정을 내립니다. 채무자가 이의하지 않으면 약 1개월 이내에 확정되고 그 문서로 바로 강제집행이 가능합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지급명령이 확정되면 판결문과 같은 효력이 생깁니다. 즉, 계좌압류, 급여압류, 부동산 압류 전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실무에서는 대부분의 채무자들이 이의 신청 자체를 안 합니다. 왜냐고요? 이미 본인에게 불리한 걸 알고 있거나 우편을 무시하거나 내용 자체를 인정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흐름을 활용해 빠르면 접수 후 3에서 4주 만에 강제집행 절차까지 들어갑니다. 정식 소송은 기일 잡고 출석하고 서류 보내고 몇 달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지급명령은 재빠르게 결과를 확보해 채무자 자산에 먼저 선을 긋는 전략입니다. 물론 지급명령도 조건이 있습니다. 채권 금액과 발생 시점이 명확해야 하고 증빙서류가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그게 준비된 채권이라면 굳이 시간을 끌 이유가 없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채권 금액이 명확하다면 시간 낭비 말고 지급명령으로 들어가세요. 1개월 내에 판결 효력을 확보하고 채무자 재산에 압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말로 설득하고 감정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 팀장은 법과 구조로 움직입니다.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김 팀장은 지금도 25년째 실무 중입니다.
Holding my hand.